Composition 만들겠습니다. New Composition 클릭하고 preset은 HD 1920 1080 2997 선택하고 OK 합니다. 텍스트를 쓰기 위해서 Type tool 선택하고 Composition 클릭하고요. 필요한 내용을 타이핑해 주시고요. Selection tool 선택하고 캐릭터 패널에서 서체는 Light와 Bold 등을 지원하는 서체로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서체 타입은 Light를 선택해서 가는 서체로 하도록 할게요. Alt Control Home키를 눌러서 중심축을 센터에 배치하고요. 다시 Control Home키를 눌러서 텍스트를 composition의 센터에 배치하겠습니다. 텍스트 layer를 복제하도록 할게요. Layer 클릭하고 Control D키를 눌러서 복제를 해 주시고요. 복제된 1번 layer는 서체 타입을 Bold를 선택해서 굵게 하겠습니다. Layer를 각각 우클릭하고 Create, Create Shape from Text 메뉴를 선택해서 Shape으로 변환을 해 주겠습니다. 3번 텍스트 layer도 우클릭하고 Create, Create Shape from Text 메뉴를 선택을 해주세요. 이제 눈 아이콘이 꺼져 있는 원본 텍스트 layer는 삭제하셔도 되겠습니다. 이제 위쪽 layer는 굵은 서체가 되겠고요. 아래쪽 layer는 가는 서체가 되겠습니다. Layer 두 개를 선택하시고요. 검색창에 PATH라고 검색하고 엔터키를 누릅니다. 그러면 Path 옵션이 모두 펼쳐지고요. 물결키를 눌러서 timeline 패널을 확장시켜 주시고요. Path 스탑워치를 모두 클릭을 해서 keyframe을 찍어 주실게요. 1번 layer의 keyframe 전체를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 주시고요. Control C 키를 눌러서 복사합니다. 2번 layer 클릭하고 Time Code 클릭하고 1초로 이동하겠습니다. 1점 입력하고 엔터키 눌러주시고요. 2번 layer의 keyframe 전체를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 주시고요. Control V키를 눌러서 1번 layer에서 복제한 keyframe을 1초에 붙여넣기 합니다. 왼쪽 keyframe 드래그해서 전체 선택하시고요. Control C키를 눌러서 복제하시고요. Time Code 클릭하고 2점 입력하고 엔터키 눌러서 2초로 이동하고 Control V키를 눌러서 복사한 keyframe을 붙여넣도록 하겠습니다. Keyframe 전체를 선택하시고요.
F9키를 눌러서 Easy Ease를 주시고요. 이제 1번 layer는 삭제하셔도 되겠습니다. 물결키 눌러서 timeline을 원래 크기로 되돌려 주시고요. 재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텍스트가 이와 같이 굵어졌다 가늘어지는 모션이 되겠고요. 여기에 스케일 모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홈키 눌러서 indicator 0초에 두시고요. Layer 선택하고 S타자에서 스케일 옵션 펼쳐주시고요. 스케일 100의 스탑워치를 클릭해 주시고요. Time code 클릭하고 1점 엔터 눌러서 1초로 이동하고요. 스케일 수치 클릭하고 120을 입력합니다. Time code 클릭하고 2점 입력하고 엔터키 눌러서 2초로 이동하고요. 스케일의 첫 번째 keyframe을 클릭하고 컨트롤 C키를 눌러서 복사하고 컨트롤 V키를 눌러서 2초에 붙여넣기 합니다. Keyframe 3개를 모두 선택하고 F9키를 눌러서 Easy Ease를 적용해 주세요. 재생을 해보면 텍스트가 이와 같이 굵어졌다 가늘어지는 모션이 됩니다. 여기에 매핑을 하도록 할게요. 본 강좌 하단의 더보기 링크에서 다운로드 받은 이미지를 불러오기 위해서 프로젝트 패널 빈 곳을 더블 클릭하시고요. 다운로드 받은 이미지 선택하고 Import 버튼 클릭하고 timeline 하단으로 배치를 해줍니다. 1번 layer에 효과를 적용하도록 할게요. Effect and Preset 패널에서 Time Displacement라고 검색하고요. 1번 layer에 적용을 해주세요. Effect Control 패널로 가겠습니다. Time Displacement layer 목록에서는 2번 layer, 즉 이미지 layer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2번 이미지 layer는 눈 아이콘을 꺼놓도록 할게요. 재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키 눌러서 indicator 0초에 두시고요. 0초에는 깨지는 모습이 보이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 Effect Control 패널로 갈게요. Time Resolution 수치에 0을 입력하시고요. Time Resolution 스탑워치를 클릭을 합니다. Time code 클릭하고 1점 입력하고 엔터키 눌러서 1초로 이동해 주시고요. Time Resolution에 60을 입력합니다. 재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